우리가 행복해지는 시간, 양준일이 해피투게더에 등장했습니다. 양준일님 이날의 의상은 반팔의 시크한 검정으로 나타났죠. 가요계의 꽃사슴 노사연과 드디어 만났는데요. 노사연은 양준일이 어려웠던 때에 날개가 되어준 천사 같은 누나였습니다. 양준일과 노사연의 스피치를 통해 스피치 잘하는 법을 알아봅니다. 실질적으로 스피치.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이 즐겨 쓰는 단어가 있는데요. 양준일이 자주 쓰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실질적으로.
어, 제가 실질적으로 팬들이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살면 실질적으로 늙어요.
네, 실질적으로 멋있습니다. 그리고 눈깔 사탕과 테레비와 전차. 추억 속에 살았던 구십 년대의 그 양준일이 맞네요. 스피치에서는 내가 자주 쓰는 말투를 정하거나 특징적인 단어를 선택해 나만의 스타일 스피치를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의사전달 스피치. 패션 감각에서 남다른 그는 원하는 대로 머리 스타일을 자르지 않은 헤어샵 원장님에게 분명히 얘기합니다.
선생님, 이 머리랑 지금 제 머리랑 이게 어떻게 똑같죠? 어? 선생님, 이 머리랑 제 머리랑 지금 이게 어떻게 똑같죠? 아니, 처음부터 이 머리를 못 깎는다고 얘기를 했으면 제가 어, 다른 데를 갔을 텐데 왜 그냥 깎아주시고.
딴 데를 갔죠. 어. 음, 그렇지. 음.
댄스 배틀에서 열심히 춤을 추었던 양준일. 동점을 받은 상대편에게 점수를 가져가라고 얘기하는 누나 노사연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나, 내가 춤을 추는 왜 누나가 점수를 줘요?
스피치를 할 때 뜻을 애매모호하게 전달하거나 뭉뚱그려서 얘기한다면 듣는 사람은 어떨까요? 내가 원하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용 스피치. 스피치에서 다른 사람이 한 말을 인용한다던가 상황을 재현하는 것은 전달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으로 사용됩니다.
쟤 누구냐? 몰라 나도. 알아봐. 네가 알아봐.
그렇습니다. 상황을 그대로 재현하거나 인용하는 방법을 나의 스피치에 활용해 보시겠어요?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떠나라.
명령 스피치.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이 광고 문구 기억나시나요? 명령이 이렇게 기분 좋게 들릴 수가 있을까요? 네, 떠날게요. 통쾌함까지 주었던 명령어 광고 카피. 분위기를 잡기 어려웠던 때에 노사연은 한마디로 얘기합니다.
명령의 스피치는 이렇게 가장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카리스마 스피치. 노사연의 카리스마 스피치는 연예계에서는 이미 정평이 나 있습니다. 화내지 않으면서 조용히 얘기하는 그 모습에 후배 가수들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야 말죠.
어, 너 인사 내 눈 보고 있어? 인사 그렇게 하려면 인사 안 해도 돼. 너 인사 내 그렇게 하려면 인사 안 해도 돼.
나의 스피치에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담아보세요.
맨날 물 주셔가지고 이렇게 활짝 피고 있어요.
어, 잘.
맨날 물 주셔서 활짝 피고 있어요. 시적인 말로 우리에게 인사하는 양준일. 따뜻하게 후배를 감싸 안았던 노사연과 양준일의 만남으로 행복한 시간, 해피투게더를 통해 스피치를 알아봤습니다.